비가 오지 않고 가물어도 또 때가 되면 피는 꽃들은 예쁘게 피어주는데요. 저희 정원에 여름꽃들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분홍 조팝이 아주 화사하게 많이 피어 있고요. 어, 제가 저희 정원의 꽃을 소개를 해드릴 때 어, 저희 정원의 대부분의 꽃들이 노지 월동이 가능한 꽃들이어서 어, 그런 꽃들은 따로 어, 표시를 하지 않고 노지 월동이 되지 않는 꽃들 중에서 일 년생이나 또는 실내 월동을 해야 되는 꽃들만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자막을 넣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꽃들은 노지 월동이 되는 꽃들이어서 혹시 꽃을 사게 되신다면 그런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분홍 조팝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고요. 그리고 어, 대표적인 여름꽃이죠. 우리나라 야생화인데 동자꽃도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주황색이 참 예쁜 주황색인데요. 이 동자꽃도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매년 이 자리에서 잘 올라오고 이렇게 여름 무렵에 예쁘게 꽃을 피워줍니다. 이 동자꽃도 아주 햇볕이 쨍한 곳보다는 약간 그늘진 곳이 좋고 아주 건조한 곳보다는 물을 조금 줘야 되는 그런 꽃입니다. 그래서 올해 가물어서 이 동자꽃들이 많이 어, 축축 처졌는데요. 그래도 물을 주면 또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나서 잘 자라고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핍니다. 피기 시작했고, 어, 클레마티스는 간간히 이렇게 또 새로 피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라색도 또 한 송이 피었고요. 그리고 이 꽃도 여름꽃인데 지금 꽃이 막 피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하얀색이 먼저 폈습니다. 꽃이 이렇게 방망이처럼 올라가면서 펴서 꽃 방망이, 그 중에서도 요거는 작게 자라는 왜성이어서 왜성 꽃 방망이라고 합니다. 야생화인데 어, 이렇게 꽃이 주르륵 피면 굉장히 예쁘고, 이쪽 옆에는 보라색인데 아직 요거는 봉우리인 상태인데요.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자라는 거는 정원에서 키우기가 조금 힘들어서 그런 꽃들은 안 키우고 있는데요. 또 이렇게 왜성종이 있는 경우에는 왜성종을 많이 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성 꽃 방망이 흰색이 먼저 피기 시작했고, 여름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고, 이 꽃도 월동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자리에서 계속 잘 올라옵니다.
특이한 모양으로 꽃이 피는 솔잎대극인데요. 꽃이 다 지고 이렇게 열매가 또 예쁘게 맺혔는데 이 전체적인 모습이 이파리가 소나무 잎을 닮아서 솔잎대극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꽃이 지고 열매가 맺히고 잎이 자라는 모습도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이것도 월동을 잘하고 이것도 굉장히 잘 번지기 때문에 또 너무 잘 번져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꽃이라고 합니다. 요즘엔 베리들이 많이 익고 있는데요. 이렇게 레드 커런트가 빨갛게 익고 있습니다. 이 레드 커런트는 익으면 빨간색이 아주 보석같이 예쁜데요. 이렇게 잘 익고 있네요. 그리고, 어, 수국이 아나벨 수국인데요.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정말 탐스럽게 꽃이 피었습니다. 요 왜성 아나벨 수국은 벨라라 가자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블랑쉐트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이게 이제 그 하얀색 꽃으로 핀다고 하는데 이렇게 핀 후에는 약간 분홍빛도 좀 도네요. 아주 꽃볼이 굉장히 크고 탐스럽습니다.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꽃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중부지방에서 이렇게 월동을 하고 꽃이 필 수 있는 수국을 심어 놓으면 보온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꽃을 잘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블랑쉐트라는 왜성 아나벨 수국의 꽃이 피었고, 이 뒤쪽으로는 아직 요거는 봉오리 상태인데 조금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 요거는 리메타라고 하는 약간 라임색으로 꽃이 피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것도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파리가 아주 시원스럽게 쭉쭉 뻗어 있는데요. 이 꽃도 아주 특이한 꽃이죠. 지금 꽃봉오리가 올라와서 피려고 하고 있는데, 어, 니포피아라고 하는 꽃입니다. 이 니포피아도 월동을 잘하고 또 월동하고 올라오면 포기도 많이 커지고 하는 그런 꽃인데요. 어, 요 꽃은 작년에 못 보았는데 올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니포피아도 품종이 여러 가지가 있고 그래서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건 알카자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어, 꽃이 아주 훌륭하게 필 것 같고요. 지금 다른 포기들은 또 다른 품종의, 어, 니포피아인데 아직 다른 건 꽃대가 올라오지 않았는데 이 알카자르가 아주 꽃대가 훌륭하게 올라왔습니다.
이 꽃은 요즘 거리에 많이 보이는 그런 하얀 꽃인 샤스타데이지인데요. 일반적인 샤스타데이지가 아주 키가 크게 자라는 그런 꽃인데 요거는 왜성으로 자라는 그런 샤스타데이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그마하게 자라면서 꽃은 이렇게 샤스타데이지 꽃을 피우는데요. 가능하면은 작게 자라는 그런 꽃들을 골라서 키우고 있어서 이 왜성종 샤스타데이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돈나라고 하는 그런 품종인데요. 월동 잘하고 잘 올라왔습니다. 지금 잘라서 좀 짤막한 모습인데요. 용담이라고 하는 가을에 예쁜 파란색 꽃이 피는 그런 야생화인데 이 용담도 봄부터 싹이 올라와서 계속 자라면 아주 길게 늘어져서 옆으로 다 쓰러지면서 자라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짧게 잘라주고 또 자른 것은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 삽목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삽목을 해서 또 다른 개체를 만들 수가 있고, 어, 키를 잘랐기 때문에 어, 키가 작게 자라면서 또 자른 그 밑에서 싹이 올라와서 작게 자라면서 또 꽃이 필 수가 있어서 그렇게 용담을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잘라서 삽목도 하고 키도 낮추어 주었습니다. 잎이 별로 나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칼라꽃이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할리우드라는 품종으로 이런 색이 아주 예쁜 색의 어, 그런 꽃이 피는데요. 이 칼라는 분화용이라고 해서 일반 칼라보다 작게 키가 크기 때문에 화분에서 키우기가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세 가지 색인데요. 이 세 가지 색 모두 다 작게 자라는 분화용으로 키울 수 있는 걸 심었기 때문에 화분에서 아주 크게 자라지 않아서 쓰러지지 않게 예쁘게 볼 수 있는데 올해는 가물어서 그런지 이파리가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물이 들었습니다. 칼라꽃이고요. 봄에 구근을 심었던 다알리아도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을 폈습니다. 어, 작년보다 훨씬 포기가 크고 꽃도 훨씬 더, 어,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꽃도 더 큰 것 같은데요. 뭐 다알리아는 워낙 품종도 많고 색깔도 다양해서, 어, 여러 가지를 심어서 예쁘게 볼 수도 있는데 음, 저는 이렇게 많이 키울 수는 없어서 한 가지 다알리아를, 어, 매년 이제 심어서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 달리아는 삽목도 잘 돼서, 어, 제가 삽목도 했었는데요. 그렇게 삽목을 하면, 어, 그 삽목한 것도, 어, 꽃이 피고 또 가을에는 밑에 구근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삽목도 해 놓았는데 뭐 꽃도 아주 이렇게 예쁘고 또 겨울에 실내 보관만 잘 해주면 매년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꽃이죠. 어, 잘라서 삽목한 다알리아인데요. 어, 잘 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잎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이 다알리아는 이렇게 삽목을 한 것도 그 해에 꽃이 필 수 있다고 해서 올해 한번 해보았는데요. 가을에 구근도 수확할 겸 해서 이렇게 삽목한 걸 옮겨 심었습니다. 아마릴리스가 꽃봉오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네요. 어, 저희 아마릴리스는 이렇게 빨간색이긴 한데 아주 이 중심부는 검붉은색이어서 또 아주 멋진 그런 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아주 멋있게 올라왔습니다. 음, 요즘은 찔레장미가 아주 흐드러지게 펴서 너무 화사하고요. 아스트란시아 꽃도 더 많이 펴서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아스트란시아는, 어, 많이 키우는 꽃은 아닌데 제가 키워보니까, 어, 월동도 잘하고 또 반그늘에서 잘 자라면서 꽃이 이런 예쁜 모습이면서 많이 피고 여러 송이가 피고 꽃도 오래 핍니다. 이 아스트란시아도, 어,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드릴 만한 그런 꽃인데요. 물을 좀 말리지 말고 촉촉하게 그렇게 키우면, 어, 아주 꽃이 이렇게 예쁘게 계속 핍니다. 이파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월동을 아주 잘해서, 어, 잘 올라왔고 작년보다 월동하고 올라오면서 포기가 커지고 꽃송이도 아주 많이 올라오네요. 아스틸베들도 이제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분홍색인데 이렇게, 어, 이 꽃도 여름에 아주 부채 모양으로 또는 깃털 모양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너무 멋진 꽃이죠. 이렇게 약간 반그늘 쪽에 이 꽃도 키우면 좋은 그런 꽃입니다. 아주 예쁘게 올라왔고요. 음, 패랭이들이 아주 예쁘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어, 패랭이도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또 술패랭이라고 하는 패랭이인데요. 또 이런 독특한 모양으로 꽃이 핍니다. 별수국꽃이 색도 너무 예쁘고 또 이 꽃이 겹꽃으로 정말 모양이 아주 예쁘네요. 가운데는 하얗고 가장자리가 하늘색인데 색과 모양이 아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요 별수국은 산수국의 일종이라서 중부지방에서도 노지활동을 잘하고 이렇게 꽃이 잘 피는데요. 꽃이 작년 묵은 가지에서 올라온 새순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가지를 정리해 줄 때 너무 짧게 가지를 자르지 않게만 하면 추위는 잘 견디기 때문에 꽃을 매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추천을 해주셔서 심었는데 아주 꽃이 너무 예쁩니다. 올해는 비가 너무 안 와서 정원에 물을 주느라고 많이 힘든 그런 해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때맞춰 피워주는 꽃들이 있어서 아주 반갑게 이런 꽃들을 보고 있습니다.